신애라 배우님이 차인표 형님의 첫인상이 별로 안 좋았다고.
아니, 저도 그랬어요. 저도 아내 인상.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보고 싶었어요.
야, 위라클 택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거 어떻게. 네, 반갑습니다.
와!
아, 손 한번 잡아봅시다.
네, 아유, 아유, 진짜 영광입니다.
아이고. 네, 제가 평소에 존경하던 사람을 만나게 됐네.
전 지금 사실 너무 떨려가지고 진짜 이렇게 떨, 떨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왜 떨려? 우리 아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주변에.
네.
근데 서로 만나는 건 처음이네요. 그죠?
그쵸. 아.
네. 저는 사실 그 박위 씨 결혼할 때 그 결혼식장 갔었어요.
아, 진짜요?
들어가진 않고 거기 제가 내려줬어요, 아내를. 제가 이제 알면 들어갈 텐데 모르니까.
근데 제가 어떻게 연락 드릴 방법이 없으니까.
어, 우리 아내는 갔던데.
아니, 이제
그 아내는 연락했으니까 갔을 거 아니에요.
추천사가 있어가지고.
맞아요. 우리 그때 우리가 <laughs> 서로 모를 때니까.
네.
예.
네.
근데 진짜 그때 보니까 내, 내 아는 지인들이 대부분 다 박위 씨 결혼식 갔더라고요.
어, 진짜요?
예, 나만 쏙 빼고. <laughs> 잘, 잘, 잘 살고 있죠?
<laughs> 와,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아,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대한민국 legend of legend!
아, 뭐 부담스러워.
대한민국 원조 몸짱 배우이자 원조 테토남 사랑꾼 남편의 대명사, 그리고 지금은 소설가로도 활동하고 계시는 배우이자 작가 차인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네. 목적지 안 물어보세요?
네, 이제 여쭤보겠습니다. 어디로 모실까요?
무슨 영화사 <laughs> 미팅이 있어서 걸로 좀 데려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디든 모시겠습니다. 아, 저 근데 호칭을 형님이라고 그냥 해도 팔십칠 년생입니다.
몇 살이에요? 나랑 이십 년 차, 아래 위로 이십 년은 그냥 형 동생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그냥 저한테 말을 놔주시면은.
아, 그게 제가 좀만 이따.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저희 어머니가 팬이라는 말을 굳이 왜 세 번이나 이렇게 전화를 주셨는지.
아유, 너무 감사하네요. 어머니한테 안부 전해주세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네.
사랑합니다. <laughs> 저는 유튜브에 이렇게 초대받아서 출연하는 게 이번이 두 번째거든요. 션과 함께 거기, 거기 한번 나왔었고, 그리고 이번이 이제 두 번째인데, 션과 함께는 이제 운동하고 운동장 한, 한 켠에서 찍었잖아요.
네.
나중에 이렇게 봤더니 얼굴이 너무 오징어처럼 나왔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옷도 막 추워서 뭘 껴입었는데 무슨 북한군 군복처럼. 네, 그랬는데 이번에는 카메라도 여러 대 있고 저도 약간 긴장되는데.
아, 진짜? 아, 긴장하지 마십시오. 아, 저는 그리고 태훈이 형, 심태훈 형이랑 되게 친하거든요.
저도요. 저도 태훈 씨랑 친해요. 예.
그래서 진짜 엄청 많은 얘기를 들었었는데, 이 세상에 예수님이 없었다면 나는 차인표를 섬겼을 거다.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사이비 이단으로. <laughs>
최근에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에 그, 그 기독교 영화 킹오브킹스 더빙한 거 어, 개봉해서 한창 뭐 흥행 잘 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떤 역할 하셨어요?
저는 성경 인물 중에 본디오 빌라도라고 예수님한테 이제 사, 사형 선고 내리는 네, 그 역할을 맡았어요.
아,
기독교 소재로 한 작품 중에서 훌륭한 작품에 작은 역할이라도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에 의의를 두고 출연하게 됐어요. 목소리 출연. 네.
저도 시사에 초대돼서 킹오브킹스 보고 왔는데 예수님 이야기를 저도 이렇게 애니메이션으로 본 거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되게 신선하기도 하고.
이 영화를 통해서 아, 예수라는 인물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를 알 수 있잖아요.
네.
재밌게. 또 애니메이션만이 갖고 있는 상상력을 자극하는 뭐 앵글이라든가 효과라든가 보통 글이나 실사 영화에서는 접할 수 없는 여러 가지 흥미로운 장면들이 있어서 뭐 기회 되시는 분들 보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음.
모기 한 마리 있죠. 잡았습니다. 손으로 딱 잡았어요. 와, 우리 피디님이 손가락으로 딱 잡았어요. 이렇게 모기.
자, 이제 제가 이제 차인표 형님을 짧게 좀 소개해드리자면, 이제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이제 엠비씨 공채 배우로 무려 일 등으로 합격을 합니다.
네. 남자 중에 남자 중에 최고 성적을 받았다고 들었어요.
네, 남자 중에. 케이비에스랑 에스비에스는 또 탈락하셨다면서요?
그 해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공채 탤런트 시험이 세 개가 나란히 있었어요. 근데 난 혼자 속으로 어떻게 생각했냐면, 어, 이거 세 개 다 붙으면 어디를 가지? <laughs> 그런데 에스비에스는 서류 전형에서 떨어지고, 케이비에스는 이 차 거기서 떨어지고, 이제 마지막 엠비씨에서 붙은 거죠.
어.
예.
운동도 하셨어요?
예, 한 삼 년 했습니다.
어, 왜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 붙은 이유를 제가 <laughs> 들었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피디들이랑 친해지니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야, 너 왜 붙었는지 알아? 심사위원끼리. 야, 우리 연기 잘하는 사람, 연기자들 되게 많으니까 지금 이번에 좀 새로운 사람 뽑아보자. 뭐 외국물 먹어서 외국어를 좀 하거나, 뭐 운동을 많이 해서 체격이 좋다거나, 뭐 다른 직장 경험이 있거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아, 탤런트 공채 시험에 필요한 그런 범주와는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어. 야, 근데 그것도 진짜 타이밍이네요.
타이밍이죠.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살다 보면 대부분의 일들이 다 예상했던 대로 되는 게 아니라 어떤 그런 생각지도 못했던 다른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뚜껑을 열어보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는 거죠. 뚜껑을 열 거냐 안 열 거냐는 본인이 결정해야 될 문제고.
아, 또 그렇게 배우의 길로 들어서자마자 거의 뭐 일 년 만에 그 레전드 드라마죠. 사랑을 그대 품 안에. 거기서 이제 주연을 맡으시면서 이제 최고의 스타덤에 오르게 됩니다. 그 재즈클럽에서 <laughs> 색소폰 연주하는 장면은 당시에 초등학생이었던 네, 저도 기억에 남아있는.
음, 어,
근데 제가 알기로 그게 색소폰이 뭐 거꾸로 이...
이걸 뒤집어 갖고 거꾸로 불어서 <laughs> 오토바이랑 색소폰이랑 배우라고 그래서 배워봤자 잠깐 배우니까 잘하겠어요? 못하죠.
네.
그러니까 이제 대역들을 썼죠. 네.
시청률이 한 어느 정도?
그때는 바, 그 채널이 세 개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잘 터지면 뭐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시청률이, 예, 지금이랑은 뭐 다른 세상이었죠.
오, 와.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막 그냥 지나가면 알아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때 그러면 어떠셨어요? 그...
트루만 쇼라는 영화 봤죠?
어, 알죠. 저 너무 좋아합니다.
왜 본인만 모르고 다른 사람들은 다 다른 세상에 있는.
예. 아.
근데 제가 드라마가 끝나고 버스를 탁 탔는데 모든 사람들이 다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세상에 이렇게 탁 변화, 변한 거죠. 그때부터. 네, 그래서 참 희한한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저한테 굉장히 혼란의 시기였어요. 하루아침에 벼락스타가 되니까 이것을 적, 적응하는 데 필요한 시간과 뭐 그런 준비가 안 돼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이거 솔직히 궁금했던 건데 엄청난 이제 금수저라고 보통 많이 표현을 하는데 <laughs> 사실인가요?
네. 그게 좀 와전되고 과장되고 그런 부분이 많고요. 제 아버지가 그 중소기업을 운영을 하셨어요. 아버지랑 어머니랑 헤어지시고 네. 아버지는 이제 집을 떠나서 아들 셋은 어머니랑 살았어요, 그때부터. 네.
아,
근데 아버지가 그 용돈도 주시고 교육비도 챙겨주시고 하셨는데 어쨌거나 이제 막 경제적으로 또 사회적 시선이 위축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 좀 탈피하고자 어머니가 이제 그럼 우리 미국 가서 한번 새 출발을 해보자.
아, 그렇게 가신 거구나.
그래서 이제 가게 된 거죠. 스무 살 때 갔는데 뭐 알바도 하고 뭐 또 생활도 책임져야 되고, 근데 가서 이제 영어도 못하고 하니까 처음에 그 지역에 있는 커뮤니티 칼리지 있잖아요.
네.
전문대. 네, 거기서 낮에 공부하면서 밤에 일하고 한 이 년 다니다가 거기서 학점 잘 따서 나중에 주립대학교로 편입해서 경제과를 졸업을 했죠.
어. 그럼 그렇게 계시다가 딱 한국에 오시게 된, 결심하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졸업하고 그 뉴욕에 직장 구해서 일 년 동안 영업사원으로 일을 했는데 어우, 너무 안 맞더라고요, 적성에.
네.
그리고 당시 저한테 또 어떤 개인적인 고난이 닥쳐서 내 자의반 타의반으로 이제 직장 그만두고 한국으로 무작정 귀국해서 백수 생활을 좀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연기자가 됐죠. 네. 사람 일은 몰라요. 막 어떻게 땅에 떨어졌다가도 또 다른 일이 생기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잘 살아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하루하루.
와. 배우 시절로 돌아와서 지금의 이제 아내이신 이제 신애라 배우님을 만나게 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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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만나게 되신 거예요?
그 드라마 사랑을 그대 품 안에라는 드라마 하다가 실제로 사랑에 빠지, 빠진 거죠. 네. 그 드라마가 십육 부작이었거든요. 네. 근데 팔 회쯤에 사랑에 빠지기 시작해서 네.
어, 어떻게, 어떻게 해요? 어떻게?
네?
이 드라마를 촬영을 하면요, 그 전날을 이제 그 다음날 촬영 스케줄표가 나와요.
네. 오.
어느 순간에 이제 내 촬영표를 보는 게 아니라 신애라 씨가 언제 촬영이 있지를 보고 있더라고요.
오.
내가 만나고 싶으니까.
아. 어떻게 눈치를 좀 채신 것 같으세요?
네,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상호 같이 뭐.
신애라 배우님이 차인표 형님의 첫인상이 별로 안 좋았다고.
아니, 저도 그랬어요. 저도 아내 인상.
<laughs> 아, 이거 이렇게 나와도 돼요?
아니, 아내는 대스타였고, 그러니까 약간 선입견이 있잖아요. 저 기가 셀 것 같고.
아.
그런데 이렇게 말해보니까 전혀 안 그렇고.
그럼 고백은 누가 먼저 하신 거예요?
그냥 비슷하게 했어요. 네, 비슷하게. 시, 시, 정말 궁금하세요, 그게?
네.
아, 그렇구나. 요즘 젊은, <laughs> 아니, 요즘 젊은 사람들이 과연 그 몇십 년 전, 몇십 년 전에 이거에 대해서 궁금할까 하는 의아했거든요. 위씨는 누가 먼저?
약간 느낌이 비슷한 게 저는 첫눈에 저만 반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같이 그랬더라고요.
그게 참, 참 희한하죠, 그게? 마법 같아요.
그러니까요. 어, 진짜.
어떻게 모르는 사람, 두 사람의 동시에 서로를 좋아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지.
그래서 이제 몇 년 만에 결혼하신 거예요?
한 십 개월? 그리고 저 군대 갔거든요. 군대 가서 이제 휴가, 이등병 때 휴가 나와서 결혼했어요.
군대에서 결혼한다는 것도 참.
그때 안 하면 또 이 년을 기다려야 되잖아요.
네.
그 안에 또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고, 음, 역치란 말이 있거든요.
네. 네.
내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 아. 역치란 말이 무슨 얘기냐면 문, 문지방을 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사람은 문지방을 넘어야 돼. 문지방을 딱 넘으면 그게 자신의 어떤 가치가 되고 기본 값이 되고 새로 세팅되는 것 같아요. 연애뿐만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할 때도, 직업을 바꾸거나 이럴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네.
특히 저는 결혼에 대한 환상을 많이 가지고 살았거든요. 결혼 대선배님이시잖아요. 근데 결혼 생활은 어떤가요?
팀워크라고 생각을 해요.
어,
같이 모자란 부분은 잘하는 사람이 좀 채워주고, 같이 이렇게 계속 얘기하면서 타협하고 서로 위하면서 같이 가는 그런 관계가 건강한 관계가 아닐까.
네. 음,
뭐 계속 위해주기만 하고 그냥 한없이 양보하고 이런 거는 오히려 어, 나중에 번아웃 되고 이러지 않을까 싶어요.
그, 최근 영상인데, 에라원에서 이 닦는 그런 뭐 씬이었는데, 그 형님의 눈빛이, 아니, 어떻게 결혼한 지 삼십 년 된 사람의 남편의 눈빛이지?
예. 예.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약간 그 외양간에 있는 소 같은 느낌 아니에요, <laughs> 눈빛이?
나도 삼십 년이 돼도 그런 눈빛을 갖고 싶다. 저는 사실 지금은 그냥 정말 사랑밖에 안 느껴지는데, 이제 대부분 이제 삼십 년 <laughs> 부부 생활 하시는 분들을 보면 그 눈빛은 아니잖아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저는 아내가 뭘, 저한테 뭘 해줄 때 기, 기쁘고 반갑냐면, 저한테 뭐를 해달라고 부탁할 때가 좋아요. 아내한테 뭘 해줄 수 있다는 그 사실 기쁘게 해줄 수가 있으니까. 그 양치질 하는 거 그거 촬영하던 날도 솔직히 그 분노의 양치질 짤도 많이 많고 해서 <laughs> 평상시 같으면 하기 시, 싫은 거죠. 네, 양치질을 갑자기 나한테 가, 알려주겠다고 그거를 찍어갖고 이제 자기 <laughs> 프로그램에 틀겠다는 거잖아요.
네.
<laughs> 어떻게 생각이 딱 들었냐면, 아, 우리 아내가 내가 양치질 하는 모습이 지금 필요하구나. 이거라도 해줄 수 있어서 너무 고맙다. 그, 그런 생각에 스위치가 딱 켜지면서 그러니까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 네, 뭘 해달라는 것 자체가.
어... 기본적으로 저는 표현을 진짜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랑의 감정을 느끼면 바로바로 말을 하고 감사 표현과 칭찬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 서로, 서로.
네, 서로 서로.
어, 칭찬을 많이 하는 거. 어, 되게 중요하죠.
제가 좀 아내가 연애할 때 몰랐던 아내의 어떤 새로운 능력들 있잖아요.
네.
할 수 있는 무궁무진한 가능성들이 실제로 막 실현되는 거예요.
네. 어.
근데 저는 그걸 보면서 아, 지금 꽃을 피우고 있구나 이런 걸 느낀 거였거든요.
아, 멋있다. 어. 그래, 제가 아까 처음에 부부는 팀워크가 중요하다, 한 팀으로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자기 부인이 잘 안 되고 낮아지면 결국은 우리 팀, 결국은 나도 마찬가지로 그 고난을 겪게 되는 거예요.
네. 음,
반대로 박위 씨처럼 부인을 칭찬해서 부, 부인이 올라가면 우리 팀이 다 올라가는 거고 나도 같이 올라가는 거고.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아, 저도 진짜 한 삼십 년 뒤에도 제가 이, 이 얘기를 형님한테 했을 때 제가 어떨지 너무 제가
네. 저는 삼십 년 뒤에 없, 없겠지만 박위 씨는 정말 이제 또 다른 후배들한테 그렇게 얘기할 수, 네, 있을 것 같아요.
아, 계시죠, 계시죠. <laughs>
네.
무엇보다 결혼을 하니까 저도, 저도 몰랐던 제 자신에 대해서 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결혼을 하고 아내가 있으니까 저희 부모님한테도 기대지 않았던 것을 아내한테 기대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팀이 생겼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한 배를 탔잖아요. 한 배를.
네.
네. 한 배를 타고 항해를 하는데 뭐 싸움을 해봤자 그 배 안에서 같이 싸워봤자 어차피 목적지는 똑같은 데를 향해서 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한 배를 탔다고 생각 안 하는 사람들은 부부지만 각자의 배를 타고 있다고 생각하면 싸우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 네.
각자의 방향으로 가버릴 수밖에 없, 없게 되는 거죠.
이제 결혼한 지 일 년이 안 됐지만 아이에 대해서 관심이 이제 진짜 많아요.
네. 네, 네.
아이를 가지면 이제 완전 새로운 세계로 진입하는 거잖아요.
다른 세상이죠.
네, 어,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이에 있어서는 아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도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어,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예. 아내가 임신하고 아내가 낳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당연히 아내의 의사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어, 네.
기르는 건 같이 기르더라도.
이제 아무래도 제가 이제 몸이 그 좀 불편하다 보니까 막연하게 오는 좀 두려움이 있긴 한 것 같아요. 육체적인 도움이 못 되면 어떡하지 이런.
내가 봤을 때는 박위 씨는 보통 아빠보다 <laughs> 훨씬 잘 좋은 아빠 될 것 같아요.
사랑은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애가 아플 때 아, 내가 안고 뛰어가지 못하면 어떡하지 막 이런 정말
애가 아플 때 부모가 안고 뛰어갈 만한 상황은 거의 없어요. 우리 애가 셋인데 그런 상황 한 번도 없었어요. 미래에 벌어지지 않은 일을 생각하는 게 이제 걱정인데 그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 가지 쳐버리고 현재 내가 원하는 것, 정말 중요한 가치가 있는 것에 집중을 딱 하고 그것에 맞춰서 문지방을 넘는 것.
음,
네, 그죠. 아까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한 게 나는 사랑은 많이 줄, 풍성하게 줄 준비가 돼 있다. 결국은 사랑이 제일 필요한 거예요.
음,
음. 그것을 제일 생각 안 하는 게 문제지. 안 하고 자꾸 이사 딴 것들, 뭘 물려줘야 돼, 뭘 어떻게 해줘야 돼, 어느 동네에서 살아야 돼, 어느 학교 보내야 돼, 무슨 차 태워야 돼, 자꾸 이런 것들로 걱정을 하기 시작하는 보통 사람들도 있는데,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이 아이한테 충분히 사랑을 해줄 수 있느냐, 내가 받은 사랑을. 그게 부모로서의 어떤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모시면서 저도 이제 검색을 하잖아요. 근데 아니, 출연한 드라마랑 뭐 수상 경력 이렇게 하니까 저 너무 많더라고요.
아, 옛날에, 옛날에 그랬죠.
배우로서 입지가 튼튼하고 더 이상 뭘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꽤 오래전부터 글을 쓰셨더라고요. 최근에는 이제 소설가로서 옥스포드 대학교에서 필독도서 선정돼서 강연도 가시고.
네, 너무 감사하게. 그거는 제가 글을 잘 써서 그런 게 아니고 그 소재가, 예, 이제 우리 위안부라는 우리 아픈 역사에 대해서 쓴 거니까 옥스퍼드에서 이제 그거를 한국어 수업을 가르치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이제 교재로 선택한 거고, 소설 쓰기 시작한 건 첫 소설이 이천구 년에 나왔어요.
음.
사실은 소설을, 예, 한 십육 년 썼어요. 예.
그러니까 소설을 갑자기 이렇게 쓰게 되신 이유가 있을까요?
내가 그때 왜 소설을 쓰기 시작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답은 딱 하나예요. 아, 쓰고 싶으니까 썼다. 내가 이거를 소설이라는 걸 쓰고 싶어. 그런데 내가 과연 쓸 수 있을까? 생각을 했을 때 그동안 쌓아온 습관이나 내가 살아온 스타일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 나도 한번 도전해 보지 뭐라는 쪽으로 기울었던 것 같아요.
어, 원래 예전부터 이렇게 글쓰기를 좋아하셨던 거세요?
네.
거의 매일 조금씩 썼던 것 같아요. 편지 쓰다가 일기 쓰다가 뭐, 네, 기록하다가.
그래서 언젠가 우리가 같은 별을 바라본다면 이 책이 처음 쓰게 되셨을 때 동기가 궁금하거든요.
네. 네. 네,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신혼 때였는데 군대 딱 제대하고 이제 집에서 티비를 보는데 뉴스에 그 훈할머니라는 분이 캄보디아에서 오십오 년 만에 한국에 귀국하시는 입국 장면이 생중계됐었어요.
네. 음.
그분이 이제 위안부로 끌려가셨던 분인데 그 모습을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그 할머니의 어린 시절이 이렇게 머릿속에 떠오르더라고요.
네.
이 역사적 비극에 휘말리지 않아서 위안부로 끌려가지 않고 계속 살 수 있었더라면, 아, 어떤 삶을 살았을까? 엄마가 됐겠지? 누군가의 사랑을 받고 뭐 이런 상상을 하다가 이제 그것을 한번 소설로 써봐야 되겠다 하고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 소설의 마지막에 그 극중의 장교가 순위, 네.
사과를 하죠. 네.
그 장면이 그래서 그렇게 탄생하게 된 거고.
제가 당시에 이제 위안부 할머니들 모여 사시던 곳에 가서 이제 자원봉사를 몇 번 갔었는데, 이분들이 뭐 가장 원하는 게 무엇일까 생각하니까 이제 사과를 받고 용서를 하고 싶으시겠구나.
아.
그런데 사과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용서를 하고 싶어도 하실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내 소설 속에서라도 사과를 좀 받아들이고 싶었고, 일본군 장교의 입을 통해서 사과하는 모습을 좀 만들고 싶었고, 소설을 통해서 할머니들이 아픈 마음이 조금이라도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소망을 가지고, 어, 쓰게 됐어요.
네.
잘 못 쓰는 글이지만. 네.
그럼 형님이 이 책에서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가 어떻게 보면,
공감이죠. 예, 예. 우리가 어떤 비극을 바라볼 때 폭력을 행한 사람에 대한 분노 위주로 바라보는 것 같아요.
네.
저, 저도 그렇고, 희생자들의 정말 가슴 아픈 삶, 돌아가실 때까지 한국에서 똑같이 느껴야 했던 그 어려움과 고통들, 그것에 대해서 깊이 우리가 비슷한 마음이 돼서 공감해 봤느냐.
음.
피해자들의 아픔을 좀 공감하려는 마음으로 관점을 달리했더니 그분들의 아픔이 좀 더 깊숙이 느껴졌고, 아, 그렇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분들의 아픔을 공감하면 이것이 어떤 거대한 물결처럼 자연스러운 사과도 나중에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파도 같은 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음. 아. 사실 차인표 신애라 부부라고 하면은 봉사도 많이 하고 이제 선행도 많이 한다고 사람들이 이제 익히 알고 있는데, 남들에게 좀 도움을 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언제 딱 이렇게 생기게 되셨는지.
어, 크리스마스 얘기인데 천구백팔십팔 년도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네. 어.
그때 제가 미국 간 지 일 년 됐을 때인데, 낮에는 공부하고 밤에는 사립정신병원이 있었어요. 간호보조원으로 밤에 일을 했어요.
네.
뭐 무슨 일 해라 이렇게 작업 명령서를 받는데, 제일 하기 싫은 일이 뭐냐, 그 정신병동에서 자살하려고 하는 환자를 일 대일로 따라다니면서 와치하는 일이 있어요.
네.
계속 봐야 돼요, 그 사람을.
어,
이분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여덟 시간 내내 이분만 따라다녀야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다른 걸 할 수가 없고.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이십일 년 동안의 크리스마스 중에 제일 비참한 거예요.
음,
말도 정상적으로 못 하시고. 그래서 그분만 따라다니다가 이제 어느 순간에 그분이 잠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분 뒤통수를 바라보면서 방 앞에 무-, 의자를 놓고 이렇게 앉아서 꾸벅꾸벅 졸고 있는 거죠. 네. 새벽 두 시쯤 됐을래나 어느 순간에 내가 공상을 시작을 한 거예요. 그분 뒷모습을 보면서.
어,
어, 만약에 예수님이 지금 이곳 천구백팔십팔 년에 지구에 오셨다면 어디로 오셨을까? 그런 상상을 해본 거예요.
아,
근데 예수님은 세상에서 제일 가난하고 제일 약한 사람을 위해서 그때도 마구간으로 오셨는데, 그 하는데 딱 내 눈앞에 이렇게 웅크리고 자고 있는 에드워드가 보이는 거예요. 에드워드 같은 저런 사람을 위해서 이 자리에 오셨겠구나 라고 생각이 탁 드는 순간에 갑자기 누가 뒤에서 꼭 안아주는 것처럼 너무너무 행복해지더라고요.
와,
아까 말한 우리가 어떤 것을 행복하기 위해서 하다 보면 그 일이 바로 뭐 선행으로 불려지기도 하고 뭐 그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네. 그날은 정말 진짜 평생 잊을, 잊을 수 없는 기억이시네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작년 크리스마스에 내가 뭐 했는지를 모르는데 <laughs> 그게 지-, 그대로 기억 남는다니까요.
이 위라클이라는 채널을 하다 보면요, 좀 마음의 고통을 많이 안고 계신 분들이 진짜 마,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저희 영상 보고 뭐 댓글도 많이 다시고 메시지도 보내시고 메일도 보내시는데, 제가 겪은 고난 말고는 제가 감히 다른 사람의 그런 어려움에 대해서 함부로 뭔가 조언을 하거나 좀 도움드리기가 어렵더라고요.
음.
근데 정말 그런 사람들이 너무 이 시대에 특히 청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대신해서 조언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조언을 할 만한 자격이 있거나 그런 입장이 안 되지만, 내가 지금 만약에 뭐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다 그러면 저는 지금 현재에 집중하도록 노력을 할 것 같아요.
네. 음,
왜냐하면 그것이 유일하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내가 걱정해서 바꿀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좀 분간을 한 다음에 할 수 없는 일은 과감하게 외면하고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서 현재, 현재를 잘 살아내도록 노력하는 것, 음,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인간은 서로가 서로를 도와야 돼요. 돕기 위해서 같이 살고 있는 거고요.
저도 만약 다치지 않았다면 가지고 있는 이 장애에 대해서 십일 년이 지난 이 시점까지도 아마 저는 관심이 없었을 것 같아요. 잘 몰랐을 것이고.
근데 정말 박, 박위 씨는 존경합니다. 네. 화려한 시상식장에서 막 물론 이제 노력 많이 해서 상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이런 분들보다 <laughs> 자신의 이 겪은 고난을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어떤 모멘텀으로 바꾼 이런 사람들, 묵묵히 오랫동안 그 일을 해오고 있는 이 용기, 네, 그것들을 저는 굉장히 높이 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변하지 말고 오랫동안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도 전하고, 네, 또 살, 살아갈 수 있는 의욕도 전하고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저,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니, 앞으로 조금 더 만나 주십시오.
네, 그러게요.
<laughs>
다음에 또 결혼하게 되면, 아니 결혼할 일은 없지만 <laughs> 청첩장, 다음번에는 청첩장, 아니, 다음번에 아니, 안 되지.
결혼을 또요? <laughs>
나중에 저희 아내랑 동부인에서 밥이나 한번 먹죠.
네, 아, 좋습니다.
맛있는 거 사줄게요.
부부끼리 동반으로 만나서 좋지만 저는 형님을 개인적으로도 만나서 진짜 깊은 고민도 한번 나눠보고 싶고.
아, 아, 상담은 잘 못하지만 그래도 언제든지 뭐 말하는 거.
아, 이제 벌써 미팅 장소에 거의 다 왔습니다. 보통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한마디를 보통 하거든요.
사랑하는 사람, 우리 아내, 가족들, 뭐 어머니, 뭐. 그러면 오늘은 내가 너무 사랑하는 동생이, 친동생, 차, 이름이 차인석이거든요.
음,
십이 년 됐어요. 하늘나라로 간지. 내 동생한테 얘기를 할게요.
아,
인석아, 잘 있지? 꿈에서 한 세 번, 네 번 봤는데 더 자주 보면 좋은데, 하나님 앞에서 편하게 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어, 얼마 전에 네 딸 만나서 같이 밥 먹고 했어. 많이 컸더라. 음. 이 십이 년 지났지. 우리가 너를 사랑하고 그리워하는 마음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어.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아주 큰 슬픔도 또 이렇게 견딜 수 있는 게, 어, 하나님이 인간에게 만들어주는 어떤, 어떤 탈출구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세상이 되게 많이 변했다. 아이폰도 생기고 또 카톡이라는 것도 생기고 에이아이도 생기고 많이 많이 변하고 있는데, 어, 이 세상에서 같이 살았다면 정말 좋았겠지만, 어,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서 먼저 데려가셨으니까 우리가 네가 못 산 것까지 잘 살아내고, 어, 함께 나중에 만나도록 하자. 우린 모두 다 천국에서 만날 그날을 기다리며 사랑해요.
아, 진짜. 아, 저도 그 남동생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저는 남동생이 저 이제 다쳤을 때 육 개월 동안 제 옆에 있었어요.
음, 아이고 세상에.
예.
어.
그게 갑자기 막 올라와가지고 <laughs> 뭐 촬영을 다 떠나서 저한테 되게 울림이 있었던 이야기들이 많아서 저도 오늘 되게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저도요. 어, 만나고 싶었던 박위 씨 만나서 좋았어요. 까르페 디엠 오늘을 잡읍시다.
아, 하나, 둘, 셋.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위라클!
위라클!
와!
I'm doing my best, but it gets hard being without you.